항상 object에 막히지 않는 이상 무조건 그 일정 거리를 날아가서 터져. 그치? 그럼 여기서 메인이 연막이 깔렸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여기 그 메인에 깔렸는데 여기서 완전 작정하고 봤으면은 상대 피닉스가 여기서 불때까지 던졌을 거야.
네.
생각 있으면 slow나. 근데 slow까지 까는 건 상관없는데 여기서 미리 들어갈 수 있거든. 연막이 쳐졌을 때. 연막이 쳐졌을 때 가장 경계되는 건 연막이 터졌을 때 상대가 가지고 있는 시간. 그래서 오멘을 상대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연막이 쳐졌을 때 들어가는데 그 들어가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오멘이 먼저 들어가서 peeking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아까 봤듯이 그 성향을 봤을 때 그런 오멘의 성향이 그렇게 숙련되진 않았어, 그치? 그럼 이걸 어떻게 여긴 거냐면 연막 공간 자체가 넓지, 그치, 오멘?
네.
꽉 차있지 않고 그럼 오히려 들어가서 오멘이 오는 것까지 견제할 수 있고 이제 팀이 준비가 되면은 상대가 mid에서 누가 대기를 타고 있거나 A에서 누가 대기 탄 걸 흔들 수도 있어. 누가 스킬 투자해서. 그럼 그때 상대가 막 쏠리지, 그치? 쏠릴 때 연막 안에서 이걸 치면 연막을 뚫고 들어가. 이 curveball이. 이거를 우리는 one-way flashbang이라 불러. One-way smoke 하듯이.
진짜 저거만큼 사기는 없다.
연막에서 섬광을 썼으니까 우리는 그냥 그걸 쓰면서 바로 박 가면 되거든. 바로 가면서 오멘의 피해망상 이 under 쪽에 싹 다 깔아주고 연막 탁탁 쳐주고 연막을 쳐. 그다음 우리는 그냥 진입하면 되는 거든. 벽 깔면서. 그게 첫 번째. One-way bang을 적극적으로 이동하다.
스킬 순서가 오멘 스킬 순서가 피해망상을 깔고 연막을 쳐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연막을 치고 피해망상을 깔아야
연막.
피해망상 먼저야. 무조건 피해망상.
오.
피해망상이 먼저예요?
어.
음. 이유가 뭐예요?
만약에 봐야 된다면 back site 이런 거 우리가 제 공격 제1법칙 우리가 메인 볼 때 무조건 마주치는 쪽 여기를 우리는 스킬을 투자해서 일단 벗겨낼 수 있어, 그치? 벗겨내면서 여기 확보하면 상대는 함부로 못 나와. 역섬광 아닌 이상은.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상대가 백업하러 달려오는 거 있잖아, 그치? 그럼 우리는 이제 섬광을 쓰고 달려가. 그리고 그러면 heaven에서 방어하는 병력이 보통 여기까지 낙 내려오거든.
예.
Under까지 내려오거나. 그럼 거기에 맞춰서 피해망상을 미리 써놓으면 상대가 피해망상 그 object 날라오는 거 잠시 빼. 그 틈을 이용해서 우리는 그 시간을 이용해서 결국 숫자 싸움을 유도를 하는 거야. 상대가 섬광이나 아니면 피해망상 때문에 빼있을 동안 우리는 3대1 같은 이제 독자적인 걸 한다고. 물론 피해망상을 쓸 수도 있긴 해. 피해망상을 나중에 써도 되긴 한데 연막을 먼저 깔면은 heaven 쪽에 먼저 깔아주고 피해망상 쓰고 그 다음 CT 쪽에 깔아주고 하는 식으로 할 수도 있거든.
아, 예예예.
그런 식으로. 디테일에 의한 연계를 제일 중요시해야 된다는 것. 그게 제일 필요하고.
심플.
그리고 아까 피닉스가 어차피 피닉스가 많이 안 해봤거든. 그래서 내가 딱히 뭘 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vent 했을 때 vent가 이제 벽이 깨져, 그치? 벽이 깨지면서 우리가 연막이 깔리는데 그때 하나 둘 셋 할 때 연막하면서 들어갈 때 들어갈 놈은 들어가고 두 명이서 이제 연막 깔아주고 그냥 들어간다고 다다닥 하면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오멘이 피해망상 원격으로 깔아줄 수도 있고 하는 걸 기반으로 해서 마지막 사람이 여기 남는 것도 괜찮아. 왜냐면 없는 줄 알고 vent에서 와라락 왔다가 이제 잘리는 경우가 많거든. 그런 식으로 우리는 상대의 동선하고 시간 소모를 유도하고 거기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kill을 따낼 수 있는 것.
음.
그거를 중점적으로 보고 오멘의 경우는 가짓수가 많지. 여기서 대기하다가 vent 연막 치고 그래서 대기하다가 피해망상, 아니 피해망상 아예 1로 통 다 뚫어.
왼쪽 위로 올라가서.
피해망상 특성이 알지?
네.
Object 뚫으니까 각도만 잘 잡으면 heaven 쪽 몰아내면서 우리가 동시에 들어보낼 수 하게 있고, 그리고 피닉스가 여기 불까지 깔아주면서 가면은 오멘이 나중에 합류하면서 이쪽을 보고 있을 수도 있겠지. 그렇지. 그 상대는 스킬 쓰고 다시 한번 들이대거나 아니면 일단 생으로 들이댄다고 불까지 맞아가면서, 그럼 오는 오멘이 그거 자르가면서 가도 상관이 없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상대가 이제 막고 싶은 타이밍을 망쳐놓는 거야. 망쳐놓으면서 우리는 갈 대로 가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한 명이 peeking할 때 그거를 이제 커버 쳐주는 각이 잘 안 나온다는 거, 거리 자체가. 그 정민군이 잘못한 게, 정민군 야 나 들어간다 봐줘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contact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거, 팀적으로. 근데 한번 볼 때 여기 보면은 여기 자동적으로 보면은 여기 한번 같이 보잖아, 그지? 근데 여기 적이 없어. 그래서 자동적으로 1선에 있던 사람이 여기 각을 비틀거든. 그럼 여기서 같이 이렇게 보면서 1대2를 계속 유도하는 거, 스킬 싸움 없는 한은.
음.
여기도 상관없어. 그럼 여기 피닉스가 할 수 있는 건 여기 그냥 벽 깔아버리고 올 수 있는 그거 자체를 차단하는 거지. 벽 자체를. under 체크하고 하는데 이제 여기쯤 이제 백사가 이미 정리돼 있어야 돼. B에서 진입하는 거. 제일 귀찮은 건 heaven 쪽에서 보는 인원이 여기 한 명 보고 빼고 그 후발 인원이 이렇게 빼면서 이쪽 B main 지원하는 거. 그것 때문에 피해망상가 이쪽에 깔란 거야.
어.
아니면 이제 이렇게 under에서 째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 그래서 이걸 다 모두 겹칠 수밖에 없게 유도를 하는 거지. 석갈이 여기 있네. 그럼 여기 보통 여기 보도 이런 식으로 피해망상 싹 다 깔리도록. 근데 이제 세이지가 없는 조합 하에서는 사이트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우리는 세이지 벽을 쓰면서 안전하게 갈 수 있긴 하잖아, 그치? 근데 벽이 없어. 벽이 없으면은 one way로 그냥 쭉 가다 보면은 상대가 이렇게 막 째고 막 염병을 한다, 그치? 그래서 사이트 in에 할 때 제1법칙은 back site 무조건 제압을 하고 바로 들어가서 설치하지 말고 완전히 clear 될 때, 여기서 clear란 우리 사이트 자체가 우리의 각으로 완전히 뒤덮어졌을 때 상대가 빼고 봐도 바로 자를 수 있는 각도로. 그래서 이제 벽이 없으면은 back site 계속 압박하면서 그냥 못 오게 하고 2명, 3명 정도가 연막 가려져 있는 걸 CT 연막 가려졌을 때 이용해서 바로 이렇게 치고 나서 스킬을 쓰고 나오려거나 peeking하려는 애들을 잘라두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그치?
네.
그럼 이제 공격적에서 어떻다? 굉장히 편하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킬이 있을 때 없을 때 그것도 사이트는 할 수 있는 걸 조절을 해야 돼. 아, mid를 판다는 거는 결국 mid를 파는 걸 위주로 하면서 우리가 mid를 어떤 식으로든 갈 때 호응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남겨놔야 되거든. 그래서 mid를 보통 3명만 받아 최대 가능성이 있으니까.
131. 좋은 것.
근데 체임버는 솔직히 거둘 수 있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하는 게 이제 갈 때 trap 가는 것밖에 없거든. 물론 그건 팀 성향에 따라 달라.
챔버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여기 째고 있다가 그 먹고 있는 걸 도와주거나 두 명에서 이렇게 가거나. 근데 A까지는 안 갈 거라면은 결국 속도 싸움이 많이 집중되지.
음,
그렇기 때문에 벽에 상대가 깔았을 때 그냥 부셔놔서 상대한테 압박감을 주고 슬로우로 미리 빼게 해라는 거지. 그런 스킬 싸움에 두뇌 싸움이 여러분들한테 필요해.
음.
한 번에 간다는 그거보다. 물론 한 번에 갈 거면은 서로가 보는 피킹 각도가 한 번에 일치되고 그 다음 할 때는 이제 서로 나누면서 자신들이 못 보는 걸 커버 쳐주는 그게 최종 단계.
어허.
어.
아, 근데 피드백이 겁나 빡세게 하신다. 와.
우리 코치님도 이렇게 안 하세요?
아니 그 코치님들 원래 프로팀 코치는 못 해봤으니까.
어. 맨날 신카논 코치님한테 맞다 보니까.
자, 이거 봐.
<laughs>
맞다, 맞아요?